소담, 소리에 담다. 봄, 봄, 그리고 봄. 4월의 시, 이해인. 꽃무더기 세상을 삽니다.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세상은 오만 가지 색색의 고운 꽃들이 자기가 제일인 양 화들짝 피었답니다. 정말 아름다운 봄날입니다. 새삼스레 두 눈으로 볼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고 고운 향기를 느낄 수 있어 감격이며 꽃들 가득한 4월의 길목에 살고 있음이 감동입니다. 눈이 짓무르도록 이 봄을 느끼며 두 발 부르트도록 꽃길을 걸어볼랍니다. 내일이 내 것이 아닌데 내년 봄은 너무 멀지요. 오늘 이 봄을 사랑합니다. 오늘 곁에 있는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4월이 문을 엽니다. 봄입니다. 봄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해인 수녀님의 시처럼 오늘 이 봄이 사랑스럽네요. 오늘 곁에 있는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습니다. 꽃씨를 닮은 마침표처럼 이해인. 내가 심은 꽃씨가 처음으로 꽃을 피우던 날에 그 고운 설레임으로 며칠을 앓고 난 후 창문을 열고 푸른 하늘을 바라볼 때에 그 눈부신 감동으로 비온 뒤에 햇빛 속에 나무들이 들려주는 그 깨끗한 목소리로 별것 아닌 일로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던 친구와 오랜만에 화해한 후에 그 티없는 웃음으로 나는 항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싶다. 못 견디게 힘든 때에도 다시 기뻐하고 다시 시작하여 끝내는 꽃씨를 닮은 마침표 찍힌 한 통의 아름다운 편지로 매일을 살고 싶다. 혜민 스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. 부족한 나라고 해도 내가 나를 사랑해 주세요. 이 세상 살면서 이렇게 열심히 분투하는 내가 때때로 가엽지 않은가요? 친구는 위로해주면서 나 자신에게는 왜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지 내 가슴을 쓰다듬으면서 사랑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내가 나를 사랑하면 세상도 나를 사랑하기 시작합니다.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. 사랑하기 좋은 봄입니다. 끝내는 꽃씨를 닮은 마침표를 찍으며 하루하루를 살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당신과 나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. 소담 소리에 담다.